더디고 줄었지만 아직도 제 갈 길 부지런한 팔복동 화물열차. 헌데 철로 옆 팔복예술공장에선 기차보다 더 큰 소리가 왁자지껄하다.
아이들이 주로 여기서 어떤 놀이를 하며 학습을 배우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팔복예술공장은 어, 가르치는 예술교육이 아니라 경험하는 예술교육으로 지금 몸짓이라든지 이런 거를 활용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막 무질서한 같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마음속에 혼돈이 있어야 춤추는 별을 만들어낼 수 있다.
네. 네.
독일의 철학자 니체가 그랬는데 사실 이렇게 무질서 같지만 여기에서 질서를 배우고 거기에서 이제 또 하나의 자기만의 창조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이제 전주시가 예술교육 도시를 선포를 했는데요. 그게 어떻게 보면 예술이 어, 즐거운 삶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놀이로서 이렇게 저희 팔복예술공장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찾아오는 어린이들이나 어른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지금 저희 뭐 유치원 원장님들이나 아니면은 가족들이 오시면 그냥 일상의 재료로 활용하거나 그런 것들을 보고서는 어, 이것도 예술이 될 수 있어?
음.
작품으로 나오네? 하면서 부모님들이 상당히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자기들이 놀이를 통해서 결국은 예, 자기만의 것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네, 팔복예술공장이 사실 공간 재생된 공간이어서 공간 곳곳도 창의력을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아무래도 아이들이 더 많은 창의력을 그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재작년 전주시가 예술교육도시를 선포한 건 이 팔복예술공장이라는 든든한 공간이 있었기 때문이다. 낙서는 마음대로, 만들기는 손 가는 대로, 뛰노는 것은 몸이 가는 대로. 이곳에서 예술이란 경험하고 느끼고 자유롭게 상상하는 놀이다. 특히 경험하는 예술을 추구하기에 팔복예술공장의 전시는 색다른 재미가 있다.
이게 뭘 것 같아요, 선생님?
벽도 아니고 손도 있고 그러니까.
무언가 이렇게,
이만큼 한번 이만큼 가서 한번 볼까요? 예, 여기가 어떤 의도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니까요. 저는 일단 들은 순간 복잡한 것들이 다 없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냥 하얀 벽지, 벽지장?
예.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선생님은,
나는 이 안에 어떤 선으로 해가지고 촘촘히 막 나를 에워싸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뭐 또 어떤 순간에 어느 순간에 딱 풀어제치면 다 사라질 것 같기도 하고.
네, 에워싸고 있는, 네.
흰 벽에 선들이 더해진 생소한 전시. 대체 어디까지가 작품이고 무슨 뜻이 담긴 걸까?
지금 보시는 작품은 정승원 작가님이 미술관 여기 공간 전체를 다 작품으로 하나로 만들어 주신 공간이에요.
음.
그리고 공간 설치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점선이 있고 실선이 있고 그다음에 캔버스 작품들이 바닥에 있기도 하고 벽면에 붙어 있기도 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들이나 성인들이 한 번쯤 해봤던 종이 접기를 가지고 공간 접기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종이 접기에서 보이는 가이드 선을 점선, 그다음에 실선으로 보여주고 있고, 건축이 만들어낸 이미 정해져 있는 공간은 작가는 상상력을 발휘를 해서 새롭게 해체해보고 다시 바라볼 수 있게끔 전체 공간을 다 설치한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런 의미가 있었네요. 아, 이런 작품은 대체 이렇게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음, 많은 분들이 예술이라고 하면은 눈으로 보는 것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공간 자체가 다 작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설치 작품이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멀리서 그냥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어, 이 공간 안에서 작품 안에 함께 있구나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더 작품을 재미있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렇구나.
이 작품이 말하자면 요람이고 우리가 그 안에 있는 것이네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 사실 그 이해를 하기 전까지는 사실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술이라는 것은 딱 바라보면은 딱 내 마음속으로 쏙 들어와야 하는데 그렇지 않을 때 아주 생경하고 낯설잖아요.
낯설다라는 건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 더 관찰을 하게 되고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랑 또 새롭게 바라본 거를 계속해서 비교해 볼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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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낯익음에서 낯설음으로,
네.
그
다시 낯설음으로, 에서 다시 낯익음으로 계속 오가면서 결국은 예술도 이해가 되는 것이고.
아니, 아,
특히 이렇게 장소에 특정적으로 작업하시는 작가님들은 그 장소의 맥락을 읽고 그 장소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 늘 새로운 작업을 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기존에 있는 작업과 또 새롭게 이 공간에 맞게끔 설치를 해주시는 거다, 거라고
네.
음.
봐주셔야죠.
아, 그렇구나.
경험하는 예술 전시. 작가의 숨은 의도를 찾는 과정에선 우리 자신의 고정관념을 만나기도 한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쉽게 단순히 표현하면 날아가는 새.
예. 날아가는 새.
네.
예.
근데 방금 떠오르는 게 있는데요.
예.
양쪽 이렇게 손에 하얀 여인이 앉아 있어요.
예. 여인이?
예, 여자.
<laughs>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여인이야.
예, 이렇게 아니야.
그렇지 않으면 뭐 갈망하는 여인이야. 예.
지금 뭔가 외로워. 이렇게 고개 숙이고 머리 흐리, 예, 예, 예.
외로운 여자, 외로운 여자, 나는 외로운 여자. 외로운 여자를 지나서 한번 더 가볼까요? 뭐가 있는가?
그럴까요?
예.
<laughs>
예.
아, 여기야말로 이게 결국은 나 때문에 결국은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정말, 와. 네.
그런데 그림자에도 영혼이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예, 있다니까.
네.
그래서 이게 나하고 그림자 어떤 면에서는 일심동체인데 결국은 또 다른 어떤 자아가 다 형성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이제 여기 새가 있네요. 한번 가보지요 또.
네. 네.
음.
이거는, <laughs> 네.
이것은 음, 손은 손인데 손 그림자인데 저마다의 이제 생각들이 다 있다는 거야 이게.
네. 네. 네.
예, 저마다 하나하나의 우주다 하는 것을 나타낸 것 같아요.
아, 저는 약간 사슴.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 꼬리 표현하는 것 같아요.
사슴, 음, 사슴 뿔, 예.
네. 이거는, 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예.
정확한 정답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이게 무한한 가능성이야 세상은.
아, 네.
예. 예. 아, 여기 또 다시 사슴이로구나. 안녕 사슴. 무한한 어떤 여러 가지 것을 가지고 있는 건 사람도 마찬가지잖아.
네. 네.
임지연 씨도 그냥 엄청난 생각의 방을 그냥 수십 개가 있지 방에.
네.
그 하나하나씩 끄집어내 가지고 문득 펼쳐 보이는 것인데, 마찬가지로 사슴, 옥불, 뿔 몇 개 안 되지만 이것들이 여러 가지를 갖다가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고 내포해주고 있다는 얘기.
네. 재능을 발휘해주는 놀이?
음, 예.
예, 예술.
허상과 실상, 그 사이에 존재하는 착각을 표현한 작가. 이를 오감으로 경험하는 건 백마디 말보다 더 강렬하다.
어, 이 작가님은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보고 있는 거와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게 실제로 만난 사물이랑 혹은 현상, 이미지랑 어떠한 간극이 있는가에서 조금 질문을 계속 던지고 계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뒤편에 있는 이미지도 손으로 만들 법한 그림자 우리에 나올 법한 새의 이미지인데 이 이미지 너머에는 과연 내가 알고 있는 그 손의 그림자가 있을까에서부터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고 있는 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고 내가 이미 이 알고 있는 게 계속 영원 불면하지 않, 않은 거거든요. 그거에 대한 거를 시각적인 이미지를 차이를 두고 이미지 너머의 원래 사물을 보여줌으로써 계속 계속 생각해 볼 수 있는 텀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보면서 아까 느꼈어요. 정말 단순하게 음, 보고 스쳐 지나갔던 것들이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생각을 보여를 해보니까 여러 가지가 생각이 발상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나는 이제 그 수학 공식처럼 예술이 맞아떨어지는 것이 하나도 없거든요. 이 곱하기 이가 사만 된다는 법이 없고 이 곱하기 이가 백도 되고 천도 되고 만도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예술이라는 것은 무한한 상상력 같아요.
음, 그거는 성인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충분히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도 쉽게 인지할 수 있는 이미지를 같이 갖고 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 전시에서는 예술뿐만 아니라 예술놀이라는 이름을 조금 더 가져와서 다양한 연령대가 함께 볼 수 있게끔 그리고 체험해 볼 수 있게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야,
선생님, 이쪽도 한번 비춰보시겠어요? 어, 어.
오, 저 집에 누구 살고 있어요?
<gasps> 제 친구, 제 친구 찾아봐야겠어요.
어, 저 위에 있네.
<laughs>
간첩은 없네요.
다 <laughs> 나 몰래 살짝 훔쳐보는.
<laughs>
<laughs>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
첨단의 기술을 활용한 미디어 아트부터 수백 년 시간 동안 이어진 팝업북의 역사를 만나는 특별전. 팔복예술공장의 전시는 경험의 힘을 바탕으로 기획된다.
세상의 진풍경이 다 여기가 있네. 그렇죠? 음? 예쁜 여자도 있고 사슴도 있고.
요거는 터널북이고요. 또 이 책의 재미난 점은 작가님이 책의 앞과 뒤표지에 이렇게도 접어보고 이렇게도 펼쳐보세요 하고 보는 방법을 제시해 주셨어요.
음, 음, 음.
보시면 글이 없기 때문에 어떤 모양으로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만드냐에 따라서 이야기가 새롭게 전개되는 네, 그런 재미난 이런 터널북도 있어요.
자유자재네요.
네. <laughs>
<laughs>
나는 이제 그 종이책을 쓰는 사람이잖아요. 계속. 그래서 이제 어린이 책에 대해서는 사실 잘 몰라요. 그런데 와서 보고 놀란 것이 이런 것도 책이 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네.
언제부터 이게 유행이 된 거예요? 팝업북이?
어, 초기에 팝업북은 오래됐어요. 천이백오십 년대에 만들어지긴 했는데요.
음, 음,
그 오늘날처럼 책처럼 쓰기 시작한 거는 거의 천팔백이십 년대부터고요.
음.
팝업북의 원리는 저는 입체감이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 팝업북을 아이들이 많이 주로, 주로 보잖아요. 보면서 그 아이들에게 줄 수 있는 자극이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팝업북을 보통 책을 펼치면 이미지가 입체적으로 솟아오르는 팝업의 형태를 많이 떠오르시는데요.
네.
이제 펼쳐서 보는 파노라마북, 그리고 이제 회전 기법이라고 해서 책을 돌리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책도 이렇게 해서 다양한데요.
음. 음.
관람객들 반응은 어떤가요?
일단 인기가 굉장하고요. 그 이번 전시에 대한 만족도가 다음 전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져가지고 다음엔 또 어떤 희귀하고 또 재미난 그림책을 볼 수 있는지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과거의 팝업북이 입체감을 통해 예술적 재미를 시도했다면 오늘날의 팝업북은 이야기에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더해진다. 문득 아쉬움이라면 이 같은 전시들이 상시가 아닌 정해진 기한에 종료된다는 점. 팔복예술공장은 언제나 접근 가능한 공간을 별도로 마련했다. 다만 운영 방식은 좀 다르다. 전시 체험이 아닌 직접 참여다.
색, 연두색, 파란색. 색종이 같아요. 색종이.
네, 네.
색종이? 예.
<laughs> 알록달록.
<laughs>
약간 운동하고 하듯이 애들이
<laughs> 한번 이렇게 막 접어야 되지 않을까요?
색종이를 그러면 오래 가지고 만들어야지.
이렇게. <laughs> 응. <laughs>
네, 아이들한테 색종이 접어서 이렇게 좀 붙이라고 할까요?
예, 예, 예.
아.
근데 이제 하늘이 그냥 지붕이구만.
네, 네.
그러지요? 아이, 부자네.
아, 바로 보이겠습니다. 네. 네, 새 날아가는 것도 보이고요. 이게 시간에 따라서 하늘을 색깔이 달라지기 때문에 네, 여기 또 특히 노을 질 때 진짜 예쁩니다.
예. 그러니까. 예. 노을 질 때.
네, 분위기가 정말 근사해져요, 여기가.
그래요.
네.
답답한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지금 이 공간은요, 이게 완성된 건가요?
음.
아, 네. 많은 분들이 보시면은 좀 신기해 하시긴 하시는데요. 완성된 건 맞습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이 공간에서 어떤 지향점 뭐예요?
아, 네. 저희는 이 건축물이나 이런 건물들이 다 이제 어떤 시간을 품고 있기 때문에 이 그 건물 자체를 이제 최대한 남기는데요.
음, 음.
그 남긴 건물들이 어떤 무대나 캠퍼스의 역할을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제 예술 활동을 하거나 문화 활동하는 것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지붕 없는 공연장도 되고 또 캠퍼스도 되고 아이들이 마음껏 낙서할 수 있는 낙서장도 되고, 저희는 이렇게 마음껏 붙여놓고 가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말라르메가 그랬거든요.
예.
어떤 그 창작을 할 때 백치의 현기증.
음.
무엇을 할 것인가 그 현기증을 느낀다는데 여기 와서는 현기증을 느낄 것이 없네.
네.
그냥 막 아무렇게나 해도 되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놀이처럼 그냥 즐겁게 무언가를 경험하는 거, 그거 자체가 사실은 예술이 될 수도 있고 교육이 될 수도 있다. 얼마든지 이제 자유롭게 상상하고 상상한 것들을 자기가 표현해 볼 수 있고 그런 거를 저희는 이제 열어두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시민들과 예술가들이 이 공간을 같이 활용해서 즐길 수 있다는 공간인가요?
어, 네, 맞습니다. 여기를 무대 삼아가지고 이제 댄스 팀들이 뭐 이렇게 자기들 뮤직비디오 찍는다거나 래퍼들이 최근에 또 여기를 사랑하는 공간이 됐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런 거친 부분들이 오히려 좀 매력적으로 받아들여져가지고.
그러니까 미완성인데 미완성을 갖다가 완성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오겠네.
네. 그렇죠. 이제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넌 다음에 보자. 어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아 미안. 어서 빨리 저 와서 앉아. 달달한 한테고 술 한잔 따라봐. 너 요즘 어때? 어김없이 또 떨어져 공무원. 그렇담 네 어깨 토다. 그리고 구에 술따구 카드 계산. 우리 결혼까지 약속을 해. Let's go get up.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너 두고 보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넌 다음에 보자.
전쟁의 호화가 휩쓸고 지나간 것 같은데 이 공장을 가지고 여러 가지 각색의 그 예술을 갖다가 예, 향유할 수 있게 만들었다는 거, 그것은 대단한 생각의 예, 발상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전부 다, 다 하나의 예술로 예, 만들어낸다면은 어, 결국 우리가 예술 속에 사는 그 하나의 전부 다 예술가들이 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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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러니까요. 오늘 이렇게 봄으로써 또한, 어, 여기 말고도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이렇게 폐 공장 말고도 또 여러 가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돼요.
음, 음,
근데 그게 또 이런 식으로 또 재탄생한다고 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또한 곳곳에 색다른 바람들이 부는 것 같아가지고,
음. 막 그냥 바람이 막 불어오네.
네, 곳곳에 색다른 바람이 <laughs> 불어와요.
<laughs>
각양각색은.
예, 예.
감상에서 체험으로, 경험에서 참여의 예술로 확장되는 팔복예술공장.
Your heart's in my
전주에 사는 이들도 전주를 찾는 이들에게도 팔복예술공장은 전주를 떠올리는 상징이 되리라.
your moon shining your way to your way home. Sleep tight. Good night.